다음으로 수시 이 차 전형에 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수시 이 차 전형에서 일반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전형으로 이제 일반 전형이 있어요. 근데 일반 전형이 전년도랑 사실은 좀 크게 차이가 있거든요. 전년도는 어땠어요? 전년도에서는 단계별 전형을 실시했어요. 일 단계에서 학생부로 우선 십오에서 십칠 배수를 뽑은 다음에 이 단계에서 우선 선발로 논술 백으로 우선 우선 선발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생부랑 논술을 가지고 다시 이제 학생들을 뽑았다고요. 전년도 이천구 학년도에는요. 근데 올해는 어떻죠? 아까 제가 최초에 보여드린 것처럼 단계별 전형이 아니고 일괄 합산 전형으로 해서 그냥 우선 선발 오십 퍼센트는 논술로만 뽑고요. 그 다음에 일반 선발로 해서 학생부 사십에 논술 육십으로 뽑는다. 이 점이 좀 차이가 있어요. 어, 지원 자격은 뭐 전년도랑 동일하고요. 최저학력 기준도 동일한데 최저학력 기준이 좀 높죠. 최저학력 기준이 문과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언어 또는 외국어가 일 등급이고 수리가 일 등급이어야 되고요. 경영이나 정경이나 자유전공 같은 경우는 언수외가 모두 일 등급이어야 되고요. 자연계열, 의과 빼고 자연계열은 수리 가형 일 등급, 나머지 세 개 영역에서 한 개가 일 등급이어야 되고요. 의과 같은 경우는 수리랑 외국어가 일 등급, 언어랑 과탐 중 한, 한 개가 또 일 등급, 이런 식으로 좀 최저학력 기준을 좀 높게 설정해 있다는 거, 이 점을 좀 여-, 여러분들이 좀 주의를 기울여야 돼요. 그리고 어, 우선 선발에서 선발되지 않은 친구들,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 최저 학력 기준이라기보다 뭐겠죠? 지원 자격이겠죠. 지원 자격이 이렇고, 만약에 이제 논술 백 퍼센트로 했을 때 선발되지 않은 일반 학생들 같은 경우 일반 선발로 내려오면 이제 학생부랑 논술로 전형을 하는데, 이때는 인문자연 모두 두 개 영역 평균 이 등급 이내를 원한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모집 인원은 뭐죠? 엄청 많죠. 천이백팔십일 명을 일반 학생 전형으로 선발한다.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여기서 그럼 여러분들 전년도랑 바뀐 거 이런 걸 보면은 딱 나타나죠. 고려대 수시 이 차에서 일반 전형에서 가장 중요한 전형 요소는 뭐요? 뭐요? 보나 마나 가장 중요한 건 논술이라는 거. 논술 준비 정말 정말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죠. 어, 다음으로는 아마 이제 국제학부 특별전형, 아까 제가 말씀드렸어요. 국제학부 특별전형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외고 학생들이나 아니면 일반고 학생들 중에 이런 영어 성적, 토플, 텝스, 에이피 뭐 이런 성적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전형으로서 이런 성적하고 학생부로 먼저 일 단계를 뽑고 이 단계에서 일 단계 성적이랑 영어 면접을 통해서 수험생을 모집한다. 최저학력 기준은 없고 모집 인원은 오십 명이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나머지 이제 뭐 사회적 공헌자 특별전형이나 이제 교육기회 균등 특별전형으로 해서 수험생을 모집하고 있다. 뭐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거고, 나머지 뭐 이런 전형들은 최저학력 기준이 다 두 개 영역 이 등급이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거예요, 여러분들.
고려대 수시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중요점, 시사점이 몇 가지 있죠. 첫 번째는 뭐죠? 이것도 말씀드렸어요, 제가. 수시 일 차 학생부 우수자 전형, 학생부 우수자 전형하고 또 수시 일 차의 나머지 전형들도 이천구 학년도와는 다르게 입학사정관 전형이라고 아까 말씀드렸고요. 입학사정관 전형으로 실시돼서 학생부 성적과 함께 뭐요? 면접. 그렇죠. 면접이 가장 중요하게 대두됐다. 그 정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면접도 실제적으로 그렇죠. 학업 적성 면접 있죠. 그러니까 우리 소위 심층 면접이라는 거. 심층 면접 플러스 뭐죠? 우리가 일 단계에서 냈던 서류들 있죠. 그러니까 학생부 교과 성적 말고요. 그냥 서류들, 내 뭐 수상 실적이라든가 이런 거요. 그런 서류에 대한 진위 판정도 이 면접에서 할 것이다. 매우 중요하다. 여러분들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 우리 소위 얘기하잖아요. 아, 그래. 예전에 특별 전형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정량적으로, 즉 개수가 많거나 아니면 뭐 더 좋은 어떤 거에서 그런 걸 땄으면 됐다고요. 그러니까 수상 실적이 더 좋은, 뭐 많거나 개수가 많거나 아니면 조금 더 유명한 데서 수상 실적을 얻으면은 아마 합격하기가 조금 더 좋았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거보다는 어떻다? 정성적으로, 그러니까 내가 그 수상 실적을 얻기 위해서 또는 봉사활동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이런 게 더 중요하다고 했죠. 그런 일 단계에서 냈던 서류에 대한 진위 판별도 이 면접에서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도 준비를 좀 많이 해야 된다. 잘 알고 계셔야 될 거예요. 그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시사점은 이거죠. 수시 이 차, 아까 말씀드린 일반 전형 모집인원 많았던 거예요. 수시 이 차 일반 전형이고 일괄 합산 전형으로 실시되고, 중요한 건 그거죠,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좀 이따 다른 이제 연구원님께서 다시 올리겠지만, 이제 연세대 같은 경우는 어땠죠? 전년도에 이천구 학년도에 고대와 연대가 논술 날짜가 겹쳤죠. 그래서 이제 일단 구월 달에 여러분들이 원서를 접수하고, 그죠? 수능 실시한 다음에, 아, 내가 고대를 가야 되나 연대를 가야 되나 논술 보러, 그 고민이 많았을 거예요. 근데 올해 연대가 어땠죠? 논술 날짜를 당겼어요. 그죠? 논술 날짜를 당겼다고요. 그리고 고대는 동일하게 전년도하고 동일하게 십일월 달에 수능 실시 후에 논술을 실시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올해는 아마도 이천구 학년도와 동일하게 수능 후 논술을 실시되기 때문에 경쟁률이 아마 상당히 상승이 될 거예요. 그죠? 경쟁률이 상승하면 어떻다고요? 경쟁률이 상승하면 우리가 입학하는 지원 가능 점수 또는 입학 점수도 약간이나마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 잘 알고 계셔야 돼요. 특히나 어떻다? 논술이 가장 중요한 전형 요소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고려대 수시 이 차 일반 전형에서 여러분들이 그 일반 전형을 쓰기 위해서 가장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할 부분은 논술이다. 이거 꼭 기억해 주시기, 기억해 주기 바래요. 자, 여기 제가 또 한번 써놨죠. 수시 이 차 일반 전형 논술의 영향력이 매우 매우 증대됐기 때문에 합격의 당락은 논술로 가려진다. 여러분들이 이거 다시 한번 기억해 주셔야 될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이제 수시 일 차, 이 차에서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실제적으로 이제 우리 일반고 학생들이 쓸 수 있는 수시 일 차의 학생부 우수자 전형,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학생부 우수자 전형은 입학사정관 전형으로 바뀌었다. 전년도 학생부 구십, 서류 십이었는데 단계별 전형을 실시하고 서류와 면접이 실시된다. 이 때문에 여러분들 서류에 물론 학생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준비도 많이 해야 되겠지만, 여기 새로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되는 면접, 여기에도 신경을 써야 된다. 최저학력 기준 네 개 영역 평균 이 등급이다. 최저학력 기준도 높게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수능도 무시하면 안 된다. 잘 알고 계셔야 되겠죠. 그리고 수시 이 차에 일반 학생들이 쓸 수 있는 일반 전형, 모집 인원 거의 모두를 일반 전형으로 뽑고 있다. 전년도 단계별 전형이었는데 올해는 단계별 전형이 아니고 일괄 합산 전형이다. 가장 중요한 건 우선 선발이 됐던 우선 선발이 안 돼서 일괄 선발이 됐던 논술의 영향력이 매우 매우 높다. 여러분들이 이런 점을 좀 상기하고 고려대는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전체적으로 제가 간략하게나마 이제 고려대 이천십 학년도 수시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음, 여러분들 올해는 어떻게 보면 전년도에 비해서는 요 고려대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조금 운이 좋을 수도 있는 거예요. 기회가 많을 수도 있거든요. 왜냐? 우리 경쟁대학이나 여러분들이 가고 싶어하는 연대랑 고대랑이 수시 이 차에서 논술 날짜가 다르기 때문에 두 대학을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점 행운일 수도 있거든요. 전년도에 비해서는 이런 점을 좀 상기하고 내가 수시 일 차에 쓸지 이 차에 쓸지 또는 두 개를 다 썼다면은 어, 어떤 부분에 조금 집중을 해야 될지. 왜냐? 수시 일 차에는 실제로 면접 준비를 해야 되고 수시 이 차에 일반 전형으로 쓴다면 논술 준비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에 관한 전형 요소에 관한 시간 안배를 좀 잘 하셔서 좋은 결과를 얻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고려대 수시 분석에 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